자, 오늘 코 수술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주실 건데 어, 어떤 수술 이야기죠?
기능코 수술이라는 겁니다. 조금 다소 생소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저희가 흔히 코 수술이라고 하면 코 성형 수술, 이제 미용 수술을 다들 생각을 하시는데, 기능코 수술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그런 미용 코 성형 플러스 기능적인 어, 그런 부분들을 같이 함께 수술하는 거를 기능코 수술 내지는 기능코 성형이라고 네, 이렇게 말을 합니다. 포괄적인 개념이에요. 그래서 미용 수술을 하면서 기능 수술을 하는 거고, 어, 거꾸로 이제 기능적인 수술을 하시러 오신 분들도 네. 어, 미용적인 니즈가 있다면 그거에 대한 수술을 같이 할 수 있는 게 이제 이런 수술인데, 어, 이런 수술이 가능한 이유가 이제 코라는 구조 자체가 이제 센터에 있고 관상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어, 이런 미용적인 역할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숨을 쉬고 냄새를 맡고 어, 많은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우리 코라는 기관입니다. 네. 예, 그래서 이런 코 수술을 할 때 이런 외형적인 부분만 너무 치우쳐서 수술을 하다 보면 혹시나 생길 수 있는 코막힘이라든가 어, 이런 어, 외형적인 변형 같은 것들이 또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수술을 할 때 이런 미용적인 수술만 하는 것, 그런 것뿐 아니라 이제 이런 기능적 수술까지 같이 하는 아, 이런 추세라서 최근에는 기능코 수술을 더 많이 하는 그런 추세입니다.
자, 원장님, 우리 시작하면서 이 수술이 어떤 사람들한테 필요한지 또 어떤 수술인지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좀 더 자세하게 짚어주실게요. 기능 코 수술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기능코 수술은 제일 첫 번째로 비중격 교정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질병이 비중격 만곡증이라고 해서 네. 코 안을 가로막고 있는 그 격막이 한쪽으로 많이 휘어서 코 막힘이라든가 두통 같은 것들을 저희가 일으킬 수가 있는데, 그럴 때는 휘어진 것, 이런 휘어진 비중격을 바로 펴주는 게 비중격 교정술이에요. 두 번째로는 이제 커져 있는 중비각개나 하비각개를 줄여주는, 어, 그래서 점막을 줄여줘서 어, 코 안에 있는 기류를 더 빠르게, 더 쉽게 통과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비염수술. 그리고 이제 비밸브라고 해서요, 코 안쪽을 보면 어, 하측비 연골과 비중격 사이에 있는 그 공간이 있는데 거기가 너무 좁아져서 환자분들이 숨쉬기가 힘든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쪽에다가 이제 저희가 수술로 어, 연골을 집어넣어서 공간을 넓혀주는 수술이 있는데 그것을 비밸브 재건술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기능코 수술에 들어갈 수가 있고요. 물혹이 있어서, 그리고 안쪽에 염증이 있어서 코 안쪽에 있는 부비동 자체가 막혀서 이런 순환이 안 되는 분들은 어, 저희가 내시경이라든가 내비게이션 같은 장비를 이용해서 안쪽을 열어주고 그 안쪽에 있는 농을 빼준다던가 물혹을 제거해줘서 어, 점막의 건강을 더 편안하게 해주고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넓혀주는 그런 축농증 수술, 만성 부비동염 수술이 또 하나의 기능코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뻥 뚫어줄 수 있는 그런 수술이네요.
그렇죠. 쉽게 말해서 이제 휘어져 있는 건 펴주고, 커져 있는 건 줄여주고, 막혀 있는 건 뚫어주고, 이런 수술입니다.
그럼 그 수술 들어가기 전에 뭐 진단 과정이라든가 검사 과정은 어떻게 되나요?
코 성형에 관련해서 얼굴적인 것도 많이 보지만 어, 씨티라든가 이비인후과 내시경 같은 것을 봐서 어, 코 안쪽에 휘어져 있는 구조, 그리고 변형되어 있는 그런 것들을 저희가 확인을 해봅니다. 환자분이 뭐 무한정 코를 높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모양도 이제 원하는 대로 다 뺄 수도 있는 것도 아닌데 본인이 가지고 있는 비중격 연골의 양상이라든가 질을 저희가 미리 확인을 할 수 있는데 네. 그런 것을 통해서 수술 후에 어, 얼굴 모양의 변형에 대한 것도 미리 예측이 가능합니다.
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before after를 비교를 해보고 또 결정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네.
이게 이비인후과랑 성형외과랑 같이 하는 병원이라서 특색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맞아요?
하나의 저희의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어, 그 기준에 따라서 수술했을 때 저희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전과 비교했을 때 훨씬 더 나은 어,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